와, 근데 체형이 말도 안 된다. 허리가 이렇게 얇은데 비키니 사진인데 왜 보낸 거야? 궁금해하는 사람이 있어. 왜 비키니 사진을 보냈을까?
운동 열심히 하니까 네 뭐.
음, 아, 운동을 열심히 해?
좀 살을 많이 뺐어요.
몇 킬로였는데?
저 원래 팔십 킬로그램였다가 네, 삼십 킬로그램 넘게 뺐어요.
아, 진짜로? 자, 열아홉 살의 키는 백육십입니다. 제 스타일을 모르겠어요. 유유. 고등학교 삼 학년 친구고 몸무게는 오십 킬로그램대라고 하네요. 자, 고삼. 이제 꼭 좀 있으면 또 이제 수능을 보는 친구인데 한번 보겠습니다. 야, 일단은 존예의 향기가 납니다. 뭔가 예쁠 것 같은 느낌인데? 음, 살짝 좀 이제 힙하게 입어줬네요. 와, 근데 허리가 흉통이 무슨 뭐 왜 이렇게 좁은 거야? 밑에 바지가 굉장히 펑퍼짐한 바지거든요. 실루엣 자체가. 요거를 요런 식으로 입어주면 허리가 더 얇아 보이는 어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허리가 좀 더 얇아 보이고 싶다면 약간 요런 느낌으로 입어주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아, 요런 느낌. 뭐야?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? 너무 예쁜데? 지금 반팔티, 딱 슬림한 반팔티에다가 프린팅 되어 있고 팔토시 한 다음에 멜빵 바지를 입어주고 그 다음에 컨버스거든요. 아이고, 야, 이런 거는 솔직히 노따, 노란 딱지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비키니잖아요, 그죠? 일단 본인의 몸에 굉장히 체형에 자신이 있는 친구라는 거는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약간 여러 가지 스타일로 많이 입네, 보니까. 요거는 또 이제 원피스에다가, 아, 야, 이건 아니지 친구야. 어, 로퍼에다가, 야, 이거는 회색 양말 좀 아니지 않냐 이거? 이게 남자분들도 구두를 많이 신잖아요. 근데 구두를 신을 때 안에 삭스도 굉장히 중요해요. 양말도 굉장히 중요한데 요런 느낌. 야, 근데 다리가 왜 이렇게 얍삽하지? 뭔가 <laughs> 아니 뭔가 이게 너무 말라서 그런가 너무 무라일치 아니야? 좀 넓이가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너무 딱 붙어있다. 거의 양말 신은 줄 알았어요 저는. 아, 또 이 레깅스에다 반팔티에다 후드 집업. 야, 이거 뭐 여성분들이 봤을 때 그냥 워너비 라인이야. 허리부터 골반부터 허벅지 라인까지 딱 떨어지는 개미다리 같은 느낌. 남자분들도 정말 좋아하는 체형이죠. 요거 같은 경우는 살짝 tone on tone을 맞추면서 어떻게 보면 좀 열아홉 살이기는 한데 좀 더 나이보다 좀 더 러블리하게 입고 싶어하는 느낌이 있는 것 같긴 해요. 근데 진짜 말랐다. 엄청 말랐네요. 그러네, 부츠를 굉장히 좋아하네요. 부츠를 많이 선호하고, 또 이 친구가 키가 아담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귀여워 보일 수밖에 없는 체구이기 때문에 치마와 롱부츠 약간 좀 세련되거나 그런 본인과 반대되는 무드의 어떤 그런 걸 많이 표현하고 싶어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. 와, 근데 체형이 말도 안 된다. 허리가 이렇게 얇은데 골반과 바스트가 있다는 거는 정말 축복받은 거죠. 사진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자, 요런 사진을 볼 때 여러 데를 봐야 돼요. 에, 라이터나 담배가 있나 없나 좀 잘 보면 되니까. 이 거울에 비친 팔, 저거까지 포샵을 한 것 같네요. 제가 볼 때는 치밀한 친구지 않나. 예, 왜냐면 이걸 알 수가 있는 게 이 거울과 이 거울의 모양이 다르죠? 찌그러졌잖아요. 거울에 있는 거. 요까지 포샵을 한다는 거는 이 친구는 굉장히 철, 철두철미한 친구다. 잘 꾸미네. 옷 잘 입을 줄 아네요. 일진 스멜이 안 나잖아. 제 일진 감별사잖아요. 그죠? 제가 일진을 정말 잘 찾아냈는데 이 친구가 일진 같진 않아요. 어, 일진은 아니지만 놀 줄 아는 애인 것 같기는 해. 전화 한번 해볼까요?
여보세요?
여보세요?
<laughs> 뭐야, 안녕?
<laughs> 안녕하세요.
야, 목소리가 무슨 초등학생 일 학년인 줄 알았어.
<laughs>
야, 너 솔직히 이거 너 방에서 찍은 거 이거 거울 이거 너 포샵했지? 여기 거울에 비친 너 팔.
아, 어떻게 아셨어요?
<laughs> 비키니 사진인데 왜 보낸 거야? 궁금해하는 사람이 있어. 왜 비키니 사진을 보냈을까?
아, 그거 잘못 보낸 거예요.
다 똑같은 소리, 다 똑같은 소리. 잘못 보냈대. 어? <laughs> 아니, 솔직하게 말해봐.
아니,
자랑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. 나 몸매 괜찮다.
운동 열심히 하니까, 네, 뭐.
아, 운동을 열심히 해.
좀 살을 많이 뺐어요.
몇 킬로였는데?
저 원래 팔십 킬로그램였다가, 네, 삼십 킬로그램 넘게 뺐어요.
아, 진짜로? 와, 뭐 어떻게 뺐어 너는?
거의 육 개월 동안 잠적하고 헬스장에서 살았어요.
음. 아, 진짜 헬스했어? 식단하면서 운동하고 되게 건강하게 뺐네. 그러니까 너가 이제 너가 보내준 게 스타일을 모르겠다고 했잖아. 그러니까 너가 옷에 관심이 되게 많은 것 같거든? 아무래도 또 살을 또 삼십 킬로그램나 뺐기 때문에 더 막 이것저것 입고 싶고 막 그러잖아.
네.
어, 그래서 좀 재미가 들렸던 것 같은데 계속 치마를 입는 이유가 있어?
제가 바지 라인이 별로 안 예뻐서.
바지 라인이 안 예쁘다고?
다리가 좀 짧아가지고 치마가 좀 더 다리가 길어 보이지 않아요?
너가 전에 키가 작은 것 때문에 약간 치마를 입으면서 부츠를 계속 신어주고 이래서 그렇게 입고 많이 입구나. 그리고 키가 작은데 통으로 되어 있는 원피스 입으면 더 작아 보여.
아, 진짜요?
차라리 키가 작을 때 난 투피스를 많이 입으라고 권유를 해줘. 물론 내 말은 정답이 아니겠지만, 근데 너가 지금 뭐 유람선에서 입었던 저런 이렇게 하늘하늘한 저런 원피스라든지 일자로 떨어지는 원피스를 입으면은 굉장히 작아 보일 거야 너가.
네. 음.
음, 그건 좀 피해주고 어느 정도 너가 투피스로 가주면 더 좋을 것 같아. 뭐 쿨피스야 이 새끼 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.
<laughs>
투피스 너 그 테리테리님이라고 알지?
네.
그분 옷 스타일 따라 입어도 될 것 같아 나는.
어, 진짜요?
음, 그분도 키가 되게 아담한 편이시고 체형이 너랑 좀 비슷한 것 같거든? 원래 옷을 입을 때는 누구를 하나를 정해놓고 따라 입는 게 좀 더 편하거든? 음, 그래서 그분을 좀 따라하면서 모티브로 좀 같이 한번 흉내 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체형이 비슷하니까 내가 너한테 추천해 주는 거야.
좋아요.
그리고 너가 계속적으로 지금 프린팅이 들어가 있는 거 너가 많이 안 입는 것 같거든? 어, 근데 뭐 그림 그려져 있거나 뭐 레터링 막 글씨 써져 있고 이런 거 잘 안 입는 것 같거든 너가?
근데 그럼 너무 거기가 부각돼 보여가지고 위에가 <laughs>
어디가 부각돼 보이는데? 너 그 정도로까지 바스트가 큰 것 같지 않은데.
아니 아니 진 아니 이게 진짜 실제로 보- 아니 진짜 실제로 보면 그래요 진짜로.
아, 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너가 아, 너 아니 너가 어느 정도는 알겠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. 이런 회색깔 블레이저 안에 체크 무늬 되어 있는 나신지 반팔티인지 모르겠는데, 근데 너 그런 거 싫다면서 이러고 다니네.
크롭 탑이에요. 네.
근데 생각해보니까 아, 뭐야, 뭐 부각되는 게 싫은데 또 부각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거야?
<laughs> 이게 살짝 기분에 따라 달라요.
아, <laughs> 그날 기분에 따라 다르다고?
<laughs>
아, 장난하는 거야 지금? 뭐 하는 거야? 야, 그리고 섹시한 거 같은 경우는 난 그렇게 생각해.
네.
아무리 옷을 섹시하게 입어봤자 섹시하지 않아. 야한 것뿐이야. 섹시하다라고 하는 거는 아무래도 좀 너가 너 자체가 섹시해야 된다는 거야.
좀 말투를 좀 섹시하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?
<laughs> 그것보다 섹시한 거는 분위기야, 분위기. 네가 섹시하다고 생각이 들면 널 섹시하게 볼 거야.
<laughs> 전 섹시해요.
아, 너가, 너가 섹시하다고? 뭐가 섹시한데 너가?
<laughs>
아, 지금 내가 섹시하다고 생각하면 섹시하니까 지금 너가 계속 혼자 섹시하다고 생각하는 거야?
당연하죠.
그래, 일단은 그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봐. 일단 뭐 그것까진 뭐 내가 어쩔 수 없고. 어, 섹시하다고 하루에 열 번씩 얘기하고 자. 자기 최면 한번 걸어보자고. 알았지?
<laughs>
어! 알겠냐고. <laughs> 웃지 말고! 너 그래 머리 스타일을 이렇게 계속 지금 미역처럼 맨날 이렇게 내리, 이게 뭐야, 뭘, 머리 왜 이렇게 상했어? 이 정도면 겨털 수준 아니냐? 머리카락이 너무 상했는데?
겨털이요?
<laughs> 아니 너무 터, 너무 상했잖아.
아, 그래서 잘랐어요. 머리.
그래 탄 거 같아 머리카락이.
아, 그래서 잘랐다고요?
아, 잘랐어? 여기서 제일 최근 사진이 어떤 거야?
카톡 프사요.
요런, 요, 요거, 아, 이렇게. 야, 이건 솔직히 좀 너무 사기로 나온 거 아니냐?
네?
보정을 또 했네.
아니, 별로 안 했어요.
야, 사람 얼굴이 이러면 네가 무슨 애니메이션 캐릭터지 어떻게 이렇게 생겼냐. 아유 정말. 야, 너 <laughs> 맨솔 필 것 같은데?
<laughs> 아, 저 담배 안 펴요.
너는 약간 맨솔 아니면 전담 느낌인데 지금 살짝. 그치? 너 연초 느낌은 아니야 내가 볼 때.
아, 연초 피게 생겼어요?
아, 연초는, 아, 연초 느낌이 아니라니까? 너 연초가 뭔지 어떻게 알아 근데?
아, 그래요?
대부분의 사람들은 담배를 안 피는 학생들이 연초가 뭔지 몰라. 그냥 담배 전담 이러지. 이 새끼가 이거
아, 근데 연두는 안 펴가지고 두 달째 금연 중이기 때문에.
<laughs> 거짓말 못하겠지? 너 영상 보면 쟤네들 왜 저기 있는 그대로 얘기하지 않는데 이게 나랑 대화하다 보면 말려서 얘기하게 돼.
아니, 저는 사실대로 말하기 때문에.
그지? 어, 이미 끝났어 이미 지금. 일단 사진 또 나중에 보내줘.
네.
음, 이제 이 친구는 존경해야 되는 게 여러분들 삼십 킬로그램를 뺐대잖아. 이 삼십 킬로그램를 뺀 거는 여러분 진짜 말도 안 되고 육 개월 동안 거의 진짜 주, 지옥을 경험한 거거든요. 삼십 킬로그램 뺀 사람은 뭘 해도 하는 애들이라니까. 진짜 뭘 해도 돼요 진짜로. 야, 진짜 리스펙합니다. 리스펙.